수고하고요. 오는 게야. 이야, 이거
어, 엄마.
이래서 못하고 미안해요.
아니, 아니 같이 같이 같이.
아, 이거 어렵다, 참.
자, 자 한번 연습, 아, 연, 연습 한번 해보고.
아,
자, 애들은 가라. 시작.
애들은 가라.
<laughs> 너무 잘 어울리지 않으세요? <laughs> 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시작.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일단 한번 잡숴봐.
일단 한번 잡숴봐.
아이고 잘한다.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 지금 동영상 찍을 거니까. <laughs> 아니, 내가 회장님한테만 보내줄게. <laughs> 자, 자, 한 번 더. 애들은 가라.
애들은 가라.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일단 한번 잡숴봐.
일단 한번 잡숴봐.
약장수.
약장수.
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자, 한 번 더. 자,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. 시작.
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.
여기 앉아 있으면
여기 앉아 있으면
안 된다고 하시던 약,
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.
약장수. 그 약장수.
그 약장수.
내 좀 하죠. <laughs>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르. <laughs> 자, 이만하면 됐습니다. 잘하겠다. 아, 자, 그럼 처음부터 갑니다. <laughs> 같이 하시는 거예요. 큰 소리로. 자, 갑니다. 내가 오늘 이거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데. <laughs> 회장님 너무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자, 갑니다. 쿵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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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셋, 넷.
애들은 가라.
둘, 셋, 넷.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셋, 넷.
일단 한번 잡숴봐.
셋, 넷.
약장수.
아이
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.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. 그 약장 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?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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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참. 자, 자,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. 시작.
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.
그 약장수. 아니 <laughs> 잠깐만. 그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 시작.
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? 시작.
어디 있을까?
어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 시작.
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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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. <laughs> 잘해봅시다. 자, 갑니다. 쿵따 쿵따 쿵따. 둘, 셋, 넷.
애들은 가라.
셋, 넷.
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일단 한번 잡잡아.
셋, 넷.
약장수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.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 그 약장수.
날이면 또 날마다.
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자리 깔고 놓고 파시던 어디 있을까?
자, 자, 그럼, 그럼 있잖아요. 앞에 애들은 가라. 어, 그것만 해요. 약장수 거기까지만 해. 나머지 뒤에는 제가 할게요. <laughs> 아시겠죠? 자, 갑니다. 쿵따 쿵따. 둘, 셋, 넷.
애들은 가라.
셋, 넷.
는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일단 한번 잡잡아. 장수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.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 그 약장 어디 있을까?
둘, 셋, 넷.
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자리 깔고 놓고 파시던 약장수 그 약장수.
명, 명.
삐양 잡사바 삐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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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사바 삐양 삐양. 오늘 밤
박수!